최근에 기사들을 보면은 분양가가 치솟으니까 지난 분양을 다시 보자고 해서 기분양 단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아파트가 분양하던 당시보다 원자재 가격이라든지 인건비가 높아짐으로 분양가 시세가 올라가서 기분양 단지의 장점이 커졌기 때문인데요. 공사비 문제로 앞으로 몇 년 동안 주택 공급이 원활하지 못해서 신규 아파트가 귀해질 거라는 점도 기분양 단지에 대한 관심을 높이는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분양할 에스케이 드파인 같은 경우도 평당 분양가가 삼천삼백만 원을 예상을 하게 되는데요. 이처럼 분양가가 상승이 되면서 부동산의 어떤 수요가 위축이 되고 미분양의 리스크라든지 분양시장이 불확실해지자 건설사들도 공급을 줄이는 모양새입니다. 양, 얼마 전에 청약을 한 양정 롯데캐슬 프론티엘 같은 경우도 분양가가 팔, 구억 이천육백만 원이었고 일 순위의 경쟁률은 십팔 대 일이었습니다. 이 정도 가격이라면은 해안라인 아파트도 가능한 가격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원도심의 이급지도 분양가가 지금 벌써 구억을 바라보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의 분양가가 평당 천삼백만 원이라든지 천사백, 천삼백에서 천사백이었던 것을 생각하면은 아이고 이럴 때가 있었나 하는 그런 생각도 드는데요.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단지가 곧 입주를 시작할 래미안 포레스티지입니다. 부산의 기간별 수요 공급을 보면은 공급량이 줄고 있는 것은 확실합니다. 이 표의 빨간 선이 적정 공급량인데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적정 공급량에도 미치지 못한다는 것을 저희가 알 수가 있죠. 이를 보면은 집값이 오를 것으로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가격이 하락한 지금이 내 집 마련의 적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래미안 포레스티지와 비교될 만한 단지들로는 동래 래미안 아이파크나 래미안 장전을 들 수가 있는데요. 래미안 장전 같은 경우도 팔억 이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 그래프로 살펴보면은 래미안 포레스티지의 가격, 거래 가격이 다른 단지보다도 낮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온천 래미안 포레스티지 같은 포레스티지는 온천동 백 십삼 번지 일 원에 공급되는, 공급되고요. 지하 육 층에서 지하 삼십육 층 총 서른여섯 개 동의 사천사십삼 세대의 대단지입니다. 이십사 년 유월 달에 거래, 거래 실거래를 살펴보면은 칠억 사천팔백만 원, 칠억 삼천구백만 원에 거래가 된 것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래미안 부동산에서 지금 나와 있는 매물들을 살펴보면요. 저층이 칠억 이천만 원에서 칠억 팔천만 원까지 거래, 거래, 매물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피가 사천오백에서 일억 정도까지 나와 있습니다. 학구는 일 단지는 금정초등학교를 가게 되고요. 도보로 약 십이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단지와 삼 단지는 온천초등학교를 가게 되고 중학교는 주위에 중학교가 많으나 장전중학교와 여학생은 유락여자중학교를 배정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상권도 부산대학의 천사백여 개의 상권과 온천장 일대에 칠백육십여 개의 상권이 형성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지금 현장을 가보면 래미안 포레스티지 주위로 해서 새로 신축하는 건물들과 리모델링하는 건물들이 많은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래미안 포레스티지가 입주를 하게 되면은 주위의 상권의 모양도 달라질 것을 저희들이 충분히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학원가, 여러분들이 또 중요하게 생각하는 학원가를 살펴보면은 장전동과 온천동, 여기 명륜 아이파크 주위에 학원가가 형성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래미안 포레스티지 주위로 사천 세대의 래미안 포레스티지 주위에도 새로운 학원가가 형성될 것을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장전 래미안 포레스티지 같은 경우는 장점과 단점을 모두 갖추고 있는데요. 장점이 단점을 덮을 만큼 충분히 매력적인 아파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대규모 대단지라든지 래미안이라는 브랜드, 그리고 억대의 시세 차익을 기대하는 아파트는 주요 아주 강한 강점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유흥가라든지 그리고 초등학교 통학 문제, 전철역과의 거리는 단점으로 작용할 수가 있지만 이를 감안하더라도 래미안 포레스티지는 투자와 거주 모두의 매력적인 그런 선택이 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